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 전화와 지도 기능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길눈이 어두워서 이 지도맵 없이는 아무것도 갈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광명과 같은 앱인데요. 여러분들도 지도앱 많이 쓰실 텐데 이번 시간은 국민 대다수가 쓰고 있는 카카오톡에서 만든 카카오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맵 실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카오맵 실행하시면 지금 현재 나의 위치가 빨간 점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변의 음식점들을 보여주게 되죠. 자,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신속 항원 검사라든지 코로나19 전화 상담, 선별 진료소 관련 내용들을 찾아볼 수 있게끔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선별 진료소 누르시면 그 주위에 있는 선별 진료소들이 보이게 되죠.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중에서 원하는 선별 진료소 선택을 해주시면 바로 그 위치로 지도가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측에 있는 내 위치 표시 버튼 누르시게 되면 현재 내 위치로 다시 돌아오게 되겠죠. 자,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가시려면 상단 우측에 있는 X 표시 누르면 다시 처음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우측 상단에 있는 Road View 버튼 누르시면 현재 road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큰 인형 모양이 하나 나오죠. 자, 여기서 road view 보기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위쪽에는 road view 사진이 나오고요. 아래쪽에는 지도가 나오게 되죠. 자, 여기서 상단에 있는 road view 사진 잡고 움직이시면 하단 지도도 같이 움직이죠. 여기서 내가 지금 보는 방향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신 다음 위치 이동 버튼 눌러서 바로바로 위치를 이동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road view 인형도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태의 road view 사진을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우측 상단 점 3개 버튼 누르시면 road view 공유라고 나오죠. 자, 이거 누르시게 되면 카톡으로 또는 메시지로 URL로 내가 원하는 상대편과 이 road view 사진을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road view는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지도를 잡고 움직이시면 해당 지역의 road view를 바로 보여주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이 road view 사진을 돌려서 그 지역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road view 끌까요? X 누르면 꺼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아래에는 여러 장의 종이가 겹쳐 있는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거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지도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죠. 지도, 지도 더하기 sky view, 그 다음에 3D sky view 세 가지가 나오죠. 자, 지도 더하기 sky view 하시게 되면 이렇게 위성사진으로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손가락 두 개를 이용을 해서 확대를 해서 좀 더 정확한 지역 사진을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지도 설정 버튼 누르고요. 이번에는 3D sky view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지역을 전부 3D로 보여주게 되죠. 자, 국내 지역은 뭐 거의 3D로 보이게 돼요. 자, 여기서 손가락 두 개를 이용을 해서 확대를 해주시면 3D 상태로 그 지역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초행길이라든지 그 지역 지리를 잘 모르실 경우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찾기가 쉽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지역으로 바로바로 이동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지도를 보실 때는 항상 우측에 나침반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걸 누르시면 정확하게 북쪽이 스마트폰 상단으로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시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지도를 좀 축소를 해볼까요? 자, 손가락도 두 개로 모아줍니다. 자, 그러면 지도가 축소되죠. 다시 지도 설정 버튼 누르고요. 교통정보가 지금 켜져 있죠. 자, 이 교통정보를 끄게 되면 자, 지금 교통 상황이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 교통정보는 되도록이면 켜놓고 이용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야 막히는 곳, 원활한 곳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CTV가 나오죠. 자, 이 CCTV를 이용을 해서 현재 실시간 교통 상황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 CCTV도 되도록이면 켜놓고 이용하시는 게 편리하겠죠. 자, CCTV 한번 볼까요? 자, 여기 CCTV 누릅니다. 자, 솔대 사거리라고 나오네요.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교통 상황이 나오죠. 자, 실제 상황과는 대략 30초에서 1분 정도까지는 차이가 날 수 있지만 거의 실시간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하시기 전에 미리 그 지역 교통 상황을 확인하고 이동을 하시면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태는 정확히 하늘에서 지도를 보는 상황인데요. 자, 여기에 손가락 두 개를 얹고 앞으로 밀어주게 되면 지도가 이렇게 눕게 됩니다. 그럼 좀 더 입체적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이거는 여러분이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현재 내가 있는 위치 주변의 음식점들을 보여주죠. 자, 여기 잡으시고 위쪽으로 올리시면 이렇게 음식점들을 보여주고요. 한식이라든지 카페, 양식, 중식 따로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를 누르시고 내용을 보시게 되면 평점들이 나오죠. 자, 이런 평점들을 보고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 평점이 굉장히 높으네요. 자, 그러면 들어갑니다. 자, 정확한 위치 나오고요. 주소도 나오게 되죠. 자, 다시 위로 올립니다. 자, 그러면 주소, 영업시간, 홈페이지라든지 전화번호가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진들도 간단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메뉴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지금 현재 여기는 메뉴 가격이 나오지 않는데 대부분은 가격대가 나오기 때문에 음식점 찾을 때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달이 가능한지, 와이파이가 되는지, 동물 출입이 가능한지 이런 것까지 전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사람이 붐비는 시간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주로 목요일하고 토요일에 사람이 좀 많으네요. 그리고 인기 시간대가 전부 나오니까 요즘 모이면 좀 불안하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붐비는 시간대를 피해서 방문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많이 방문하는 연령대라든지 남성, 여성 이런 것까지 아주 자세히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리뷰도 전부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주변의 음식점들 찾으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해당 음식점에 여기는 전화 버튼을 눌러서 바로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전화를 바로 걸 수가 있죠. 그 옆에는 road view도 있죠. Road view 누르시게 되면 음식점의 주변 road view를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찾아가기가 훨씬 쉽겠죠. 자, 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약속 장소를 어디로 정하셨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공유 버튼을 이용을 해서 바로 공유를 해줄 수 있겠죠. 이런 것들도 약속 장소 정하실 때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카카오맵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곳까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서 대중교통과 내비게이션을 미리 눌러서 이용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실 필요 없이 상단에서 바로 검색을 한 다음에 대중교통을 이용할지 내비게이션을 이용할지 정하시면 되겠죠. 여기 상단에 클릭을 하셔서 바로 입력을 하셔도 되지만 그럴 필요 없이 바로 음성으로 검색하시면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검색해 볼게요. ib컴퓨터교육.com.
ib컴퓨터교육.com을 찾았습니다. 길찾기 할까요?
네.
ib컴퓨터교육.com까지 추천 경로입니다.
자, 이렇게 바로 검색 결과를 보여주죠. 자, 이때 상단 검색창이 주소로 바뀌게 되죠. 지금 내가 있는 위치에서 내가 갈 곳까지 주소를 보여주게 되고요. 중간에 플러스를 눌러서 경유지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내비게이션, 대중교통, 도보, 자전거 이렇게 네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대중교통부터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전체 15개의 경로가 나오게 되는데요. 버스로 가는 게 8개가 나오고요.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을 하는 게 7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대가 쭉 나오죠. 자, 여기서 우측 상단에 추천순을 눌러주시게 되면 시간순, 대기순, 도보순, 환승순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단 시간순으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제일 짧은 시간은 1시간 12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기준이죠. 풍림 아파트에서 7780 직행버스를 타고 사당역에 내리신 다음 거기서 선릉역으로 가시면 되는 거죠. 자, 지금 시간이 5분 31초, 30초 이렇게 넘어가고 있죠. 이 7780 버스가 오는 시간까지 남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빨리 출발을 해야 되겠죠, 이럴 경우. 자, 그래서 어디 외출을 하실 때 미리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주시면 버스 시간에 정확하게 맞춰서 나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비어있는 좌석수까지 나와요.
자, 지금 바로 줄었죠? 자, 지금 정류장을 하나 또 지났나 보네요. 그래서 좌석이 하나 또 줄었습니다. 자, 정말 세상이 많이 좋아졌죠. 그죠? 자, 이 경로를 눌러볼게요. 자, 정류장까지 걷는 시간이 나오네요. 지금 제 위치에서 버스를 타기 위한 정류장까지 12분이 걸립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간이 46분인데 53분이면 걸어서 가면 제 시간에 맞추기가 힘들죠. 달려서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버스를 타야 되겠죠. 여기 7780 써있죠. 자, 여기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도착 정보라고 나옵니다. 자, 이 도착 정보 누르세요. 자, 그러면 7780 외에 그 정류장에 오는 버스가 전부 보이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옆에 보시게 되면 2분 58초 이제 남았어요. 그죠? 자, 그 다음 버스가 18분이 남았죠. 자, 그러면 그 시간에 맞춰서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버스는 지금 13번째 전 정류장에서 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버스 도착 정보까지 간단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외출을 하실 때는 꼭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나가시면 길에서 시간을 허비하는 그런 것을 많이 줄일 수가 있겠어요. 자, 다시 뒤로 돌아갈게요. 자, 그 다음 또 우측에 보시면 승하차 알림이라고 나오죠. 자, 요즘은 날씨가 따뜻하고 해서 버스에 타시면 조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버스를 타면 20, 30분 이상 가는 거리는 거의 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럴 때 내릴 위치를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럴 때 여기는 승하차 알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승하차 알림을 시작한다고 하죠. 자, 그래서 내리기 전이나 승차 전에 이런 식으로 알림을 주시면 낭패 보지 않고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 그 경로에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이 위에 보시면 톡친구 위치 공유라고 나오죠. 자, 지금 내가 이동을 할 때 어느 위치인지 카카오톡으로 위치 공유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누르셔서 카톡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현재 내가 이동하고 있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친구와 공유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아래쪽 보시면 지하철일 경우에는 시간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버스를 내려서 걸어서 지하철에 바로 탑승을 할 수 있는지 이 시간도 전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하루 동안의 운행 시간표를 전부 여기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 정류장에서 하차를 했어요. 자, 그리고 ib컴퓨터교육닷컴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길눈이 어두운 분들을 또는 초행길인 분들은 막상 거기서 찾아가시려면 또 헷갈리죠. 자, 그럴 때 걷기 부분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어느 경로로 걷는지가 나오게 되고요. 자, 여기서 road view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road view가 걷기를 시작하는 지점에서 나오죠. 자, road view 보기 누릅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위쪽에 road view 사진을 돌리셔서 내가 걸어갈 방향으로 맞춰주는 거죠. 자, 그 다음 진행 방향 버튼 눌러서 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시면 쉽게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주변 road view가 다 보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찾아갈 수가 있죠.
자, 저도 처음에 찾아갈 때 굉장히 헤맸었는데 그때 이 카카오 맵이 있었으면 좀 더 쉽게 찾아갈 수가 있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찾아가시면 자, 바로 확인하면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그 근처 가서 못 찾아서 헤맨다거나 이런 일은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환승할 때도 전부 걷는 시간이라든지 이동 거리, 다음 지하철이나 버스가 도착하는 시간이 전부 다 나오니까 좀 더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네이버맵, 카카오맵, 구글맵 이런 지도 앱들이 내비게이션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시지만 이 대중교통 기능이 정말 편리해요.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는 반드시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로 이동하는 내비게이션이 있겠죠. 자, 내비게이션을 누르게 되면 전체 경로가 이렇게 나와요. 자, 이거 눌러보시면 실제 자동차로 이동할 때 어떤 식으로 이동하는지 중간중간 경로들이 전부 다 나오게 되죠. 자, 그리고 좌측의 진행 표시에 보시면 서행인지 원활인지도 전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디가 막히는지 원활한지 쉽게 알 수가 있죠. 자, 의왕 월암 IC 앞에서 지금 서행이네요. 자, 여기서 road view 누르시면 해당 road view를 볼 수 있고요. 해당 부분을 터치를 해주시게 되면 그곳으로 바로 이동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CCTV가 나오죠. 그 CCTV를 누르셔서 현재 실시간 교통 상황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월암 IC 나오네요. 자, 눌렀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 선 보이죠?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많이 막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차들이 좀 다니고 있죠. 자, 그 다음 거의 다 가서 굉장히 지체하는 곳이 많죠. 자, 여기 지체되는 곳도 한번 볼까요? 자, 눌렀습니다. 자, CCTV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은 이렇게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색은 많이 막히고, 그 다음 주황색, 그 다음 노란색, 그 다음 초록색 순으로 막히는 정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안내 시작해 볼게요. 자, 어린이 보호구역 지나는 경로라고 하죠. 확인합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1분 감소, 자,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 통신이기 때문에 중간에 아무래도 연결이 원활하지 않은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럴 때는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주시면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교통 상황이 변하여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원활한 곳으로 안내를 해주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이크 버튼이 있네요. 자, 이 마이크 버튼을 누르시면 중간에 안내를 멈추고 경로를 바꾼다든지 경유지를 추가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간단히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중간에 경로가 바뀌어서 다른 곳으로 음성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천 서울대공원.
몇 번째로 길 안내할까요?
두 번째.
서울랜드까지 길 안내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전체 경로가 바뀌었겠죠. 자, 우측 줄 3개 메뉴 누르시고요. 전체 경로 보시게 되면, 자, 지금 바뀌었죠? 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경로도 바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유소 찾아주세요.
몇 번째 주유소를 경유지로 추가할까요?
두 번째.
의왕휴게소 주유소 서울 방향을 경유지로 추가하여 길 안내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주유소가 경유지로 추가가 됐죠? 자, 그 다음은 도착지 근처에 주차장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지에 주차장 찾아주세요.
몇 번째로 길 안내할까요?
자, 보시면 목적지에 있는 주차장은 잘 찾아주지 않죠. 그것은 여러분이 지도에서 따로 찾아주셔야 됩니다. 예, 카톡은 음성이 완벽하게 인식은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약간 불편한 점이에요. 앞으로 이런 것들은 좀 개선이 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을 이용을 해서 목적지를 찾아가는 기능 외에 과속탐지 카메라라든지 학교 앞 서행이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알려주는 기능도 있죠. 자, 좌측 상단 줄 3개 메뉴 누르시면 안전주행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걸 이용을 하시게 되면 경로 안내 외에 중간에 돌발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알려주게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신호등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정체와 원활, 없음 이런 것들을 알려주게 되죠. 자, 손가락 두 개로 축소해 주시면 전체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가는 길을 이런 막히는 상황을 보면서 찾아갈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저는 지금 로그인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 이렇게 해도 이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톡친구 위치 공유라든지 또 여러 가지 카톡과 연관되는 기능들을 이용을 하실 때는 로그인을 해서 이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톡친구 위치 공유는 내 위치를 내가 지정한 친구와 공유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내가 다니던 경로라든지 내가 간 지역들 이런 것들이 전부 기록이 돼 있어요. 스마트폰과 카카오 서버에 기록이 돼 있죠. 자, 그런 것들이 찝찝하실 때는 아예 삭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좌측 상단 줄 3개 메뉴 누르시고요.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사용 기록 삭제를 눌러주시게 되면 내가 이용한 검색 히스토리, 길찾기 히스토리 이런 것들을 전부 삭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개인정보 누출 때문에 굉장히들 민감하신데 그런 게 좀 불안하신 분들은 여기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좌측 상단에 보시면 시계 표시가 있어요. 자, 이걸 누르시게 되면 얼마 후에 출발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얼만큼 증가되는지 감소되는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30분 후에는 43분 걸리고요. 2시간 후에는 44분 걸리죠. 자, 이렇게 교통이 혼잡한 시간대를 카카오 맵에서 예측을 해서 도착 시간을 알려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카오 맵의 대중교통과 내비게이션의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